정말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게임이 있습니다. 세대를 넘어서 국가를 넘어서까지 사랑받는 게임인 테트리스가 주인공입니다. 테트리스는 1984년 구소련의 프로게이머인 알렉세이 파지노프가 만든 퍼즐 게임이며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알려진 게임인데요. 우리나라에서 테트리스는 한 게임 넷마블에서 온라인 서비스를 하면서 인기 게임의 반열에 오르기도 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테트리스에 대해서 이상하고 소름돋는 괴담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테트리스가 자살 게임이라는 괴담이었죠. 괴담의 내용은 테트리스가 투신 자살을 형상화한 게임이며 테트리스의 모티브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사할린 지역에서 후퇴하던 일본군들이 바다로 투신 자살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괴담에 따르면 테트리스 블록들의 기묘한 모양의 정체도 정말 소름돋는데요. 바로 모두 사람이 투신할 때 보이는 몸의 형상을 블록화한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괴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테트리스가 러시아에서 만들어진 점과 사람의 형태를 닮은 블록 때문에 해당 괴담은 테트리스를 즐기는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는데요. 이 괴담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테트리스의 모티브는 러시아의 전통 퍼즐 게임인 펜토미노라고 합니다. 펜토미노는 5개의 사각형이 조합된 도형들을 이용해 모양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펜토미노의 블록은 5개의 사각형인데 테트리스의 블록은 4개입니다. 테트리스의 블록이 4개의 사각형으로 만들어진 이유는 당시의 기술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워낙 오래된 게임이기에 사람들이 이런 괴담을 만들어낸 게 아닐까 싶습니다.